PT 면접 보세요. PT 면접의 주제가 요즘에 금융권도 그렇고 일반 대기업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알 법한 주제들이 나와요. 여기 뭐 공기업도 그렇고 공무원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경제신문 하나를 읽으면은 사실 어디에 어떻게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왜? PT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프레젠테이션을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들을 뽑으려고 만든 게 아니다니까요. 뭐야? 어떤 문제를 줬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그 해석하는 지원자 이 관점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런 것들을 T포인트적으로 어떻게 우리 기업에서 적용할 수 있는지를 미리 고민을 했느냐 안 했느냐, 그걸 보는 게 PT 면접이라고요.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? 솔루션에 집착해, 솔루션. 물론 솔루션을 많이 알면 좋죠. 근데 PT 면접의 핵심은 이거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경제신문만 뭐 매식경만 제대로 했다고 한다면 금융권에 대한 주제 어느 정도 알겠죠. 그리고 사회적 트렌드를 신문을 통해서 이해한다고 한다면 어떤 대기업에서 PT 면접이 나오더라도 이거 다 적용할 수가 있는 거라고요. 즉 산업별 기업별로 면접 준비를 다 다르게 할 필요가 없다고.